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유명한 유튜버 한 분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 찍습니다. 뭐 하신 지 한 11개월 됐다는데 미국에서 하신다네? 스티브 유라고? 스티브 유. 스티브 유가 누군지는 뭐 우리 친구들도 많이 아시겠지만 이 친구가 갑자기 왜 유튜브를 한다고 하는지 모르겠네요. 또 경쟁자가 한 명 생겼네. <laughs> 저는 리차드 김입니다. 스티브 유, nice meet you. 이 스티브 유가 하는 말이 군대 안 갔다 왔잖아요. 군대 안 갔다 와. 이번에 영상 찍은 거 보니까 굉장히 억울하다. 진짜 뭐, 어? 군대 안 간 게 죄냐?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했더라고요. 그래서 17년 동안 한국을 못 들어와갖고 굉장히 억울한 마음이 크다. 이런 말을 하는데 참 스티브 유 씨는 똥구멍으로 나이를 드셨나? 왜 철딱서니가 그래 안 들어? 군대 안 갔다 와서 그런가? 어? 아들도 둘이나 낳았다면서. 아니, 당신은 국민의 4대 의무 중에 하나인 가장 어려운 국방의 의무를 안 지는 병역 기피자 아니야. 병역 기피자. 그 범법이잖아. 범법. 법을 안 지킨 거 아니야. 나라를 상대로 사기를 치고. 어? 근데 뭐가 억울해? 어? 원래 깜빵 가야 되는데. 깜빵 가서 한 2년 살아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어? 못 들어오는 게 뭐가 억울해? 잘 살고 있으면서. 제가 스티브 유를 내가 이렇게 제 영상에 소개를 하는 이유는 이 스티브 유가 또 재키창, 성룡의 또 ex brother더라고요. Ex brother. 우리 local Chinese 친구들도 아, 스티브 유는 좀 알고 있던데 뭐 어떻게 알고 있어 했더니 뭐 몸 좋고 잘생기고 미국에 살고 나라를 버린 놈. 뭐 그렇게 다 알고 있던데 노란 딱지 조심했으면 좋겠어, 스티브 유. 말레이시아 가고 나랑 같이 영상 찍을래? 영어 버전으로? 난 바하사 <laughs> 버전으로. 야, 진짜 스티브 유, 너 나이 이제 올해 한국 나이로 44살이잖아. 용띠니까. 안 그래? 내가 46이다. 그래, 마음은 아직 젊고 몸 관리도 잘 했더라. 마음도 뭐 아직 철이 없는 것 같은데 자기 변명을 하면은 자기의 잘못이 더 도드라진대. 그러니까 인정할 건 인정하고 그냥 미국에서 조용히 살아. 왜 자꾸 한국에 돈 떨어졌어? 왜 그래? 어? 이제 뭐 유튜브나 할라 그래? 응? 돈 떨어졌구나. 좀 씀씀이 좀 아껴 쓰고 그래야지. 안 그래? 그리고 군대 안 갔다 왔으면 범법자야. 이번에 뭐 그 발치몽 이 새끼도 또 나오대. 이 새끼 진짜 임플란트 다 털어버려야 돼. 야, 군대 안 갔다 왔으면 좀 자숙 좀 해. 발치몽 너 가라면 가겠습니다 하더니 국방부에서 받아준다니까 아, 안 갈게요. 가기 싫어요 해갖고 짱 박혀 있다가 지금 기 나오는 거 아니야. 38 넘었나 보지 이제?
제가 군대 갔다 왔고 저는 군생활 좀 힘들게 했는데 솔직히 국민의 4대 의무 중에 가장 힘든 게, 예? 국방의 의무예요. 국방의 의무. 그건 신성한 거야. 야, 누구 뭐 하고 싶어서 해? 어? 누구 뭐 할 일 없어갖고 군대 갖고 족배치는 거 아니잖아. 근데 너희들은 안 갔잖아. 안 했고. 그리고 뭐 억울하다는 둥. 야, 범법을 저지르고는, 야, 딴 사람 같았으면 다 깜빵 가야 돼. 그 발치몽 이빨 다 뽑았잖아. 그 김종국이. 너도 그러면 안 돼. 군대 갔다 오면 우리가 열받잖아. 안 그래? 공인인데. 어? 공인이면 공인답게 행동해야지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스티브 유는 참 아까워, 진짜. 어? 말레이시아 와서 나랑 같이 유튜브 하자. 응? 아직 나는 돈이 안 들어와서 월급은 못 줘. 학구방 유튜버야. 근데 내가 뭐 들어오면 뭐 5대 5는 아니더라도 뭐 한 9대 1 정도로 내가 생각해 줄게. 나 9, 너 1. 뿌잉 뿌잉. 스티브 고마워. 하나 주웠다. <laughs>